네, 플레이할 게임은 모죠 이인풀이고요. 상대는 삼백오십 고수입니다. 어제는 이 플레이어랑 해서 제가 승리를 했었고, 좀 전에 이 플레이어랑 해서 패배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일 승 일 패인데 여기 결승판이 될 것 같네요. 자, 좀 전에는 이 상대가 영영영 두 번이나 나오고 영일 가지고 있고 막 그래서 제가 졌는데, 자, 이번에도 자, 어휴, 일팔인데 못 이겼네요. 아이고, 상대가 일팔 구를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십, 십으로 자, 이기지 못했네요. 아이고, 이번엔 뭐 어쩔 수 없죠 뭐. 자, 십 대 영으로 시작하네요. 자, 상대방 고수인데. 자, 이, 자, 구, 구, 오. 자, 저도 십일, 십일을 좀 갖고 있는 편이고 상대도 십일, 십일을 좀 갖고 있는 편입니다. 자, 이, 자, 이, 영. 자, 한 턴입니다. 뽑기, 짠. 그쵸. 십팔. 그쵸. 상대도 십이 이런 큰 숫자를 좀 갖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자, 이런 게 먹혀요. 자, 영, 이. 좋습니다. 자, 십 대 십팔 역전했고요. 방심하면 안 되죠, 당연히. 자, 구, 십, 육, 이, 자, 이, 자, 십일, 십이요. 팔, 십일, 십이요. 한번 참습니다. 십, 자, 십이 버려, 아이고, 십일이 뜨네요. 칠입니다. 칠. 상대방 일, 일. 자, 상대방이 좀 큰 거 가지고 있나 했더니 안, 안 버리네요. 자, 영, 일 좋습니다. 자, 제가 영, 일 갖고 있었는데 아까는 영, 영, 영 뭐 이런 게 떠갖고 졌었는데, 자, 이번에는 자, 잘 버려야 되겠어요. 자, 십일, 십일, 팔 큰 숫자 버립니다. 육, 육, 칠 버리고요. 십일. 자, 이번에도 일, 영 큰 숫자 갖고 있겠죠? 일, 짠. 그쵸? 십오 추가됩니다. 자, 같은 수법 두, 지금 두 번째죠. 자, 상대방이 십일, 십이가 좀 있다는 걸 눈치를 좀 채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통하는 것 같아요. 영, 이, 팔, 자, 오, 사, 오, 자, 구 버리고요. 자, 십일, 십일 먼저 버리네요. 구, 구, 십 버립니다. 아유, 십일. 자, 십 버리고요. 모조 타임 됐고요. 십일, 어, 그쵸. 십일, 이 해서 영. 또 십 점, 벌점. 자, 벌점 지금 여러 번 봤죠, 지금. 자, 추가해서 또 벌점 받습니다. 자, 십칠 대 사십칠 됐어요. 자, 이번엔 저 그냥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, 그냥. 자, 어떤 수던지 간에 모조 타임 빨리빨리 들어가서 자, 끝내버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십, 십일. 자, 십일, 십일, 영 합니다. 한 턴이에요. 자, 상대방은 점 팔인데 아까 끝날 때 상대방이 요 한 장 십이로 거의 끝냈던 것 같은데, 자, 저도 비슷한 전략으로 오늘 이, 이 방법을 한 세 번 이렇게 주니까 상대방이 기권을 했네요. 자, 어차피 해도 본인이 갖고 있는 게, 어, 삼 이상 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궁금하긴 하네요. 자, 어떤 숫자였을까요? 자, 모조 이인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